자, 블렌더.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은 오픈소스로 누구나 설치할 수 있고, 예, 뭐 휴대용 portable로도 이용할 수가 있죠. 제가 애드온이라고 하는 걸 좀 소개해 드리라고 하는데, 애드온은 이 안에다가 포함시켜 가지고 플러그인이라는 말도 약간 비슷해요. 설치하듯이 해서 내 것처럼 사용하는 그런 요소들을 말합니다. 어, 제가 준비해 드린 거는 원래 screencast라고 하는 어, 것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무료 모델링 소스를, 어, 물론 일부는 유료입니다. 블렌더킷 닷컴에서 제공해주는 어, 블렌더의 애드온을 한번 여러분한테 설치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고요. 자, 우선 저는 어, screencast를 어, 수업 제가 작업할 때마다 가끔 키고 하는데, 이 화면은 그냥 빈 화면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광고. 자, 보통 어, 저 같은 경우는 screencast를 쓰고 있는데, 이 N을 딱 눌렀을 때 여러분들 블렌더에 이런 게 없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건 뭐지? 이건 작업하는 분들이 다른 분들한테 뭔가 좀 서로 작업하는 방법을 공유한다거나 실제는 이제 튜토리얼, 강좌 같은 이런 거 만들 때 사용하는 거죠. 제가 사용하겠다 하고 체크해 놓고 N을 눌러놓고 쓰면 제가 사물 하나하나를 움직인다거나 어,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제가 이용해서 뭐 G, G 누르고 막 움직이다. 그 다음에 S 누르고 이렇게 늘린다거나 줄일 때도 이런 정보가 보여지는데, 이런 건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니에요. 마음 먹은 사람한테는 주, 주는 거거든요. 어, screencast는 검색하시면 뜨고, 제가 여기 관련된 링크로 예, 저기 모델링 관련된 부분, 모델링 기법 할 때도 여기 링크를 좀 걸어드렸는데, 이 screencast 지금 압축 파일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이 압축 파일만 있으시면 여러분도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 주제는 모델링 소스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애드온인데, 어, 깔려 있더라도 다시 한번 깔아볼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저 블렌더 키트 클릭해 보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에, 사용 설명서는 에, 밑에 이렇게 설치하는 방법을 써드렸기 때문에 이걸 참고하시고요. 어, 새 창이 안 뜨, 새 창이 떠야 되는데 Shift 탭을 누르시면 새 창이 잘 뜨겠죠. 요거를, 요거는 이제 설치하는 방법도 너무나, 너무나 꼼꼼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고 이걸 눌러서 설치를 하고 요걸 체크해주고 저거 눌러야 돼. 너무나 설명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어, 제 튜토리얼이 큰 의미는 없는데 어, 벌써 받았어요. 어, 받은 자리에 한번 폴더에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여러, 여러 내용이 있는데 제가 두 개 받은 게 여러분 이제 노출을 좀 제가 피해드리고자, 음, 다운로드 방에 있겠죠. 다운로드 방에 가보면, 예, 바로 이 친구들이 또이또이 온 screencast, 그 다음 블렌더 키트입니다. 칠 메가짜리와 오십이 킬로바이트짜리 얘 둘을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어, 네. 이 친구들을 받고 난 다음에는 edit, 우리말로는 이제 편집 메뉴입니다. 편집 메뉴에 가보시면 preference, 설정이라고 하죠. 포토샵이나 이런 프로그램도 있죠. 애드온이라는 자리에 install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어, 녀석들을 찾을 수 있게 뭔가 탐색기가 뜹니다. 아, 그러면서 어, 진행이 되겠습니다. 저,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려 있어야 돼요. 뭐든 열려 있어야 되겠고요. Edit, 우리말로는 편집, 맨 밑에 설정, preference 들어가 보시면 이게 뭐고, 이거는 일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Language, 뭐 한국어 버전 쓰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가 프랑스인인데 프랑스어로 쓰고 싶습니다. 이제 바꿔놓으면 못 바꿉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것도 이것도 내비게이션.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애드온이라고 있어요. 잠깐 여러분들한테 어 뭐 지금은 한영을 막 겹쳐서 쓰고 있는데 애드온 눌러보겠습니다. 애드온에 보시면 install, 설치, install, 설치 눌러보시면 다운로드 방에 있겠죠. 근데 이거 맨날 다운받지 말고 그 잘 간직하세요. 일단 이건 screencast, 아까 소개해드렸던 더블 클릭. Screencast가 뭐야? 여기 S자로 시작하는 부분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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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건 또 영어예요. S, S. 야, 그러니까 screencast key, screencast key. 자, 여기 screencast key가 원래는 영어라 지금 못 찾나요? 이건 저 무슨 처리를 해야 되겠는데. 일단 다운받으면 된 거고, 그 다음에 또 애드온 중에 딱 가서 애드온은 맨 위에 install이 따로따로 있어요. 보통 이제 자기가 사용하는 경우는 자연 사용하는 경우는 어, 됐겠고, 또 설치, 이번에는 이게 지금 받은 게 블렌더 키트이거든요. 이걸 더블 클릭.
동일한 이름을 가진 애드온이 있습니다. 지금 애드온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테스트를 했던 거 아닌데 어, 블렌더킷 맞네요. 이 지금 애드온을 애드온이 좀 중복되는 거죠. 싫어하나? 자, 보통 예, 애드온을 체크해 주시면 이런 블렌더킷 눌러주시면 이런 표시가 좀 나타나고요. 빈 곳을 찍어 볼게요. 지금 이거 누른 상태예요. 요거를 체크해 주세요. 체크했나? 체크를 해 주시고요. 체크했을 때 모양입니다. 넌 뭐니? 이게 애드온이 장착됐을 때 모양입니다. 자, 우리 screencast는 어디 갔노? S인데 제가 지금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거라 오른쪽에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screencast 누르면 걔가 딱 뜰 거예요. 체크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지금도 제가 얘 누른 건 아직 나타나는데 얘를 닫아놨다가 다시 편집의 환경 설정에 가보면 아, 이거는 체크가 돼 있군요. 애드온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잘 나와 있으면 다음에 실행할 때 써도 되고, 여기 저장 및 불러오기라고 있는데 이 저장 및 불러오기는 지금 그대로 써도 상관없고요. 뭐, 예, 특별하게 뭐 저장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닫아 놓겠고요. Screencast 같은 경우는 저처럼 맨 위에 요 이게 보이는 분들은 어, 깔린 거고요. 여기서 꼭 위에 저 V자 항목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 이걸 체크해 주시고 쭉 내려보면은 마우스에 움직이는 정보라든가 이걸 체크해 주시면 어, 제가 움직일 때마다 어, 정보까지 보여줍니다. 뭐 Alt 뭐 이런 거라든가 많이 보는 거라 아 저렇게 넣는 거구나. 두 가지가 있어요. Screencast는 두 개라 보통 요거 아니면 뭐 저기 있어요. 세 개 버튼으로 돼 있는 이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 물건을 지워주세요. 큐브 지워주시고요. 여기다가 검색어를 써주시면 좋은데 영어를 써주셔야 돼요. 아, 쉬운 걸로 한번 해볼까요? 데스크, 데스크라고 치고 저 검색 버튼 어, 데스크라고 치고 엔터를 쳐야 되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물론 온라인이 돼 있어야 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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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데스크를 누가 다 만들어 놨어. 자물쇠가 걸려 있는 거는 구매를 해야 되는 거고요. 없는 거 중에서 저, 저기 저는 이거 쓰고 싶어요. 데스크 위에다가 화분을 올리고 싶어요. 이거 누르신 다음에 어, 기다리시면 여러 번 누르면 안 돼요. 오브젝트가 물 채워지듯이 로딩이 되면서 채워집니다.
조금 기다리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더. 어, 네가 아는 영어가 뭐야? 영어는 여러분들 영어를 좀 찾아주시면 더더욱 좋겠죠. 영어로 어, 여기는 몇몇 내용들이 나오는데 영어로 여러분 뭘 가져오고자 하는 게 뭐가 있어? Chair. Chair 영어 되나? C H A I R chair enter 쳐보겠습니다. Chair 가져왔어. 빨리 뭐 확인해. 뭐 할게요? 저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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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분위기상 이게 좀 맞겠다. 딱. 그리고 가운데 떨어지니까 어, 이 저기 벼락 맞기 싫으면 좀 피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이 자, 한번 볼게요. 어, 이건 따로따로 하셨나? G. 이건 따로따로 했네. 따로따로 할 때가 좀 어려운데 바퀴 전으로 돌아가 봤고요. 아, A를 눌러. 아, 저기 여기 있는 애들을 이렇게 드래그 한번 해주세요. 조명까지 말고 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M 눌러주세요. M 누르면 New Collection이라고 있거든요. 컬렉션은 그룹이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룹. 컨트롤 J는 묶어서 하나로 만드는 거고 컬렉션은 여기 있는 이런 애들을 컬렉션이라고 해요. 헤이 컬렉션. 예. M이 컬렉션을 만드는 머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M에서 New Collection. 이름은 뭐라고 할까? 데스크. 오케이. 자, 위에 데스크라는 컬렉션이 생겼습니다. 이 데스크 컬렉션은 이거 말고 뭐 자동차 뭐, 뭐, 뭐 가져왔던 그런 개념이랑 비슷한데 어, 하나로 묶여 있다는 차원이 약간 틀린 거고요. 혹시 완벽하게 하나로 만들고 싶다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컬렉션 만들지 말고 음, 뭐 지금 만든 거는 또 없애긴 뭐한데 어, 돌아가기 좀 힘드네. 컨트롤 J 눌러보겠습니다. Join. 자, 컨트롤 J는 애들을 합쳐주는 거. 아, 드디어. 어? 이거는 이분이 어떤 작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에, 이분이 만든 거를 우리가 봐야 돼요. 어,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뭐 array라고 하는 기능을 쓴 것 같은데 적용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완벽한 대상이 되고요. 컨트롤 J 다시 눌러볼게요. 어, 됐다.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무조건 예, 적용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나 가져왔으니까 이제 가져오는 방법 아시겠죠? 칠 번 눌러서 이 자리에 떨어질 걸 생각해서 여기다 배치해 놓고 체어는 어, 지금 이제 지금 가져와도 되겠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은 당연히 돼야 됩니다. 네, 약간의 로딩 타임이 걸리는데 여러분도 한번 장착을 해서 가져와 보시고요. 자, 가져오고 있는 장면에서 네, 물론 이제 도움을 주는 거니까 서칭, 아무것도 검색 안 하고 저 자리를 이렇게 누르면 막연하게 막연한 애들이 막 뜨더라고요. 막연한 애들이. 자, 일단 애드온 어, 몇몇 개를 해서 무슨 소꿉장난을 하는 오브젝트들을 모아보는 그런 시간. 복잡한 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 자물쇠 피하시는 거. 예, 애드온 사용 방법이 예, 여기도 좀 써 있는데 일 번은 서치, 검색을 한다. 어, left click. 예, 우리 일반적인 클릭을 left click이라고 하죠. 혹은 드래그 드랍에서 어, 파일을 가져온다. 라이트 클릭해서 팝업 메뉴를 어, 알아볼 수가 있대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팝업 메뉴가 떠서 여기 제작자나 이런 게 좀 보이나 봐요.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는 어드밴스드 서치라고 해서 이쪽에도 어드밴스드 서치가 있어가지고 카테고리를 찾아서 뭐 더한 것도 찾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어, 프리 모델들을, 최고의 프리 모델들을 어, 사용해 봐라. 알았지? 하면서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대략 그런 느낌으로. 어, 네, 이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겠고요. 받아보고. 어, 이게 이제 영어가 좀 영어로 검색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구글 번역기를 돌려봤어요. 너 가져올 게 뭐야? Furniture. Furniture? 음. 검색만 하세요. 무대 구성만. Search. Furniture. Enter 쳐야 되나? 오, furniture. 자물쇠는 안 돼요. 돈 주고 사야 돼요. 달러가 나갑니다. 예, 이때. 어, 이거 예. 거울 딸려 있고, 야, 이거는 저 furniture, 이게 더 있어요. 여기 가시면 더 있습니다. 애들을 몰아놨네요. 음, 글쎄, 뭐 보셔서 더 오른쪽 화살표로 누르시거나 하셔가지고 보시면 음, 의외로 세트로 구성된 애들도 있네요. 이거를 이제 클릭, 클릭하면 된 건데 기다려야 돼요. 다 나왔네요. 와, 이거 저장해야 됩니다. 저장해야 되고요. 음, 오른쪽에 이거네요. 내비. 내비를 펼쳐보셔야 돼요. N 누르시면 내비가 나오고, 예, 요 자리 가보니까 이거 아이고 로그인 하던가 회원 가입하던가 여기서도 찾을 수가 있나 봐요. 한국어로 전, 아, 여기서도 감시, 검색이 되는구나. 어, 뭐 자유로운 뭐 카테고리는 이렇게 많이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찾는 것도 괜찮겠는데? 인테리어 천팔백구십사 개. 어, 이 방법이 더 좋은데? 무작정 찾는 것도 좋은데 인테리어 이건 밀리터리니까 군사 무기 같은 거, 미사일 쏴 올리고 막 그런 거, 비행기 막 이런 게 있나 봐요. 자연들 이게 더 좋다. 그죠? 나오죠. 뭐 어, 물론 이제 노구에 맞는, 물론 이제 이 저 자물쇠는 로그인한 어느 분들이 이거는 절대 안 돼. 이건 구매를 해야 돼. 컨텐츠잖아요. 컨텐츠잖아요. 저거 저 싼 거 좀 하나 좀 빌려와 볼게요. A 한 번만 누르시면 가져오고 있는데 주의해 주세요. 지금 배달 중입니다. 이거 항상 가운데 떨어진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어, 네. 그리고 참 이사를 해야 되겠다. 칠 번 눌러서 음, 예, 이렇게 애들을 싸서 지, 지 맘대로 움직이고 여기, 여기는 뭐가 올 예정이니까 무대 밖으로 넘어가면 안 되겠지만 약간 뒤로 준비해 주시면, 자, 그리고 영 눌러서 음, view를 좀 맞춰 보시되, 야, 이거 세트인데 무지 많은데 view에 가서 camera to view. 오늘은 카메라가 일을 냅니다. 어, view에 가서 camera to view를 누르면 카메라를 내 맘대로, 아, screencast를 안 보여드리니까 좀 N 누르고 여러분들 screencast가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Screencast 써야지. 컬러는 노란 색깔 쓸 거야. 그리고 내가 움직이는 거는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보게 할 거야. Show last operation, operator. 서체는 좀 크게 할 거야. 그래, 좀 더 크게 봐봐. 마우스 크기는 없게 할까? 큰 거는 어이구 너무 큰데요. 그래서 마우스 사이즈.
음, 네, 여기 보시게 되면 뭐 몇몇 애들이 있어가지고요. 뭐 아주 마우스의 이벤트라든가 뭐 기타 등등 뭐, 예, 오른쪽에 배치할까, 오른쪽 중심에 배치할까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해서도 재밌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바로 애드온입니다. 너무나 발전이, 발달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요. 이게 뭐 예쁘게 뭔가 꾸미자는 건 아니니까. 그만해봐라. 자, 빈 곳, 네, 글씨 뎁다 크네요. N 눌러주시고요. 카테고리 볼 때는 저렇게 해주시고, 어, 카테고리 N, 내비게이션, 블렌더키트. 뭐 필요하면 얘기해봐. 어, 교통수단 필요해요. 그 중에 뭐 차도 포함되고 뭐 다른 것들도 포함되겠죠. 여기는 어, 이게 램보기니인가요? 아스톤 마틴, 아스톤 마틴? 오, 아니 여기 상황에 맞게 써먹어야지. 누르고 기다려야 돼요. 채워지니까. 난 차도 있고 가구도 있는데 집만 있으면 돼. 이런 <laughs> 느낌. 훌륭한 것 같습니다. 칠 번. 예, 물체가 한꺼번에 지정되면 좋은데, 예, 보통, 어, 지정이 잘 안 되는 경우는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는, 어, 이런 걸 보시면서 G, 어, 이 물체 자체가 하나로 묶여 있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거리감을 좀 둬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이제 이런 경우는 따로따로 잘 만드셨네요. 따로따로 만드셨는데 뭐 제가 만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이 만든 G 눌러서 피해주고, 여기는 뭘 포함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복잡하니까 음, 지정해서 음, 이런 애들은 제가 렌더링 결과도 미리 좀 보셔야 돼요. 렌더링이 잘 나오고 있는지. 자, 너무 복잡하니까 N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요 창이 너무 지저분한 분들은 아까 체크마크를 꺼주면 돼요. 불러올리 다 있으면 편집자리에 가서 환경 설정에 가서 애드온 보기 좋은데 난 작업할 때 지금 방해가 돼. 어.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을 눌러도 방해가 되니까 작업할 때만 띄워놓고 너무 지저분하잖아. 그지? 그리고 렌더링 view를 꼭 봐주세요. 음, 제로. 어, 여기는 view 자리에서 이걸 맞춘다고 했죠. 그래서 이 각도로 보이면 어떨까?
자, 뭐 포트폴리오를 걱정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어, 쓰리디 오브젝트가 다 나와 있겠다. 렌더링 결과가 참 궁금하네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바닥은 준비했니? 바닥은 어디나 필수. 여기 보니까 심, 심지가 있네요. 심지. 심지처럼 보이는 십자가 있는데 어, 쟤를 G로 움직이니까 이, 이렇게 이게 조절하는 거구나. 예. 심지 모양이 있어가지고요. 지, 지 맘대로 움직이는 거. 고유의 오브젝트들을 움직이는데 얘가 사용하는 심지 같습니다. 지. 어, 같이 놔줘야 되겠죠. 어, render, render view로 봐야 되겠죠. 자, 에프 십이 눌러주시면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작업자마다 다 틀릴 거예요. 틀려가지고 이브이 renderer와 Cycle renderer 두 가지가 있어서 이미지로 만드는데 영상으로 만드는데 음, 이걸 계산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저장은 했나? 어, 요, 이럴 때는 기다리셔야 돼요. 많은 오브젝트를 얘가 영상으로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미지로 표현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걸립니다. 아까 저장을 했었나? 이게 제일 중요한 관건이겠죠. 그냥 닫으면 닫힐 수가 있습니다. 응답 없다면 기다리시거나 하셔야 돼요. renderer의 차이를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어, 그래서 렌더링 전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거를 눌러서 미리 보기를 해보면 얘가 연산하는데 계산을 해요. 음, 거의 저런 느낌이구나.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상당히 괜찮은 기능이죠. 어, 이렇게 블렌더 관련된 애드온을 여러분들이 설치하셔가지고 각 씬별로 어떤 장면에 맞는 영상을 만드는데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소스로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면 포트폴리오 제작에 좀 더 부담을 좀 줄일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애드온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